전유진, 의미 있는 상을 수상. 방송 음악 댄스 대회에서 엔터테이너 부문 수상. 2024년 12월 11일 펀덱스 어워드 2024분에서 전유진이 수상의 영광을 안으며 화제를 모았다. 특히 그녀가 속한 MBN 예능 프로그램 현역 가왕에서의 활동이 큰 역할을 하며 TV 음악 댄스 경연 예능 부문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다. 이번 수상은 그녀의 지속적인 노력과 방송 활동이 결실을 맺은 결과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다. 펀덱스 어워드는 2024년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한 시상식으로 TV와 OTT 프로그램, 출연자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최고의 작품과 인물을 선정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이다. 이 상은 TV 프로그램의 화제성, 검색 반응, 프로그램의 재미 강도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결정된다. 많은 시청자들이 기대하는 이 시상식에서 전유진은 자신이 참여한 프로그램을 넘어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다. 펀덱스 어워드, 객관적인 평가 기반의 시상식. 2024년 펀덱스 어워드는 데이터 기반으로 프로그램과 출연자의 성과를 철저히 분석하는 방식으로 더 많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 시상식은 화제성 조사, 검색 반응 조사, 폰데스 지수, 그리고 프로그램 출연자의 활동을 추적하는 탑10 진입 횟수 등을 통해 수상자를 선발한다. 그 결과 수상작과 수상자는 그동안의 인기와 화제성을 입증받은 프로그램과 인물들로 1년 동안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이들에게 돌아갔다. 특히 드라마 부문에서는 눈물의 여왕이 가장 큰 화제를 모았고 OTT 부문에서는 살인자 난감이 주목받았다. 그러나 이날 수상의 중심에는 전유진이 있었다. 그녀는 현역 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예능과 음악 두 분야에서 모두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며 TV 음악 댄스 경연 예능 출연자 부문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전유진의 상, 그 의미와 영향력. 전유진이 받은 이번 상은 단순한 수상이 아니다. 그녀는 지난 몇 년 동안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지면서도 예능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다. 특히 현역 가왕 프로그램에서 그녀의 활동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현역 가왕은 다채로운 음악적 요소와 예능적인 재미를 결합시킨 프로그램으로 그 안에서 전유진은 뛰어난 가창력과 방송인으로서의 역량을 모두 발휘했다. 그녀가 수상한 TV 음악 댄스 경연 예능 출연자 부문은 전유진의 이러한 다재다능한 면모가 제대로 평가된 결과라고 할 수 있다. 전유진은 이 부문에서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예능 감각까지 모두 인정받았다.
전유진이 받는 이번 상은 단순한 시상식을 넘어 그녀의 앞으로의 경력에 중요한 이정표를 세운 것이다. 현역 가왕, 전유진의 예능 입지 다지기. 전유진은 그동안 가수로서의 경력을 쌓아왔지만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도 놓치지 않았다. 현역 가왕에 출연한 이후 그녀는 예능인으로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았다. 특히 전유진은 가수로서의 뛰어난 실력을 예능적인 특성에 맞게 잘 결합시켰으며 이로 인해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연스럽게 존재감을 드러냈다. 현역 가왕에서의 전유진은 단순히 가창력만을 선보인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시청자들과의 소통 능력에서도 큰 점수를 받았다. 다양한 참가자들과의 협업을 통해 그녀는 예능과 음악을 모두 아우르는 능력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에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활동이 평가되어 그녀는 펀덱스 어워드에서 큰 상을 수상하게 되었다. 전유진이 수상한 부문은 TV 음악 댄스 경연 예능 출연자 부문으로 이 상은 전유진의 예능과 음악 두 분야에서의 종합적인 성과를 인정한 결과로 볼 수 있다. 전유진의 수상, 방송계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다. 전유진이 펀덱스 어워드에서 수상한 것은 그녀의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번 수상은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방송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전유진의 매력은 더욱 뚜렷해질 것이며 그녀가 참여하는 다른 방송 프로그램들도 관심을 모을 것이다. 2024년 전유진은 현역 가왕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 꾸준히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방송계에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펀덱스 어워드 수상은 그동안의 노력과 실력이 반영된 결과로 이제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그 입지를 다져나갈 것이다. 펀덱스 어워드 시상식, 전유진의 수상 순간. 2024년 12월 19일 과천정부청사 내 메가존 산락연센터에서 개최될 펀덱스 어워드 시상식은 전유진을 포함한 여러 수상자를 축하하는 중요한 날이 될 것이다. 이번 시상식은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되며 방송과 OTT를 아우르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출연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들의 성과를 기념하는 자리이다. 전유진의 경우 이 시상식에서 직접 참석할 예정인지 아니면 다른 일정으로 참석하지 못할지에 대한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동안의 그녀의 노력과 성과를 고려할 때 전유진이 이 자리에 참석하여 수상의 영예를 함께 나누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의미를 지닐 것이다.
2024년 전유진의 해. 2024년은 전유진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해였다. 그녀는 현역 가왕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꾸준히 팬들과 소통했다. 그리고 이번 펀덱스 어워드에서의 수상은 그녀의 노력과 그동안의 성과를 제대로 인정받은 순간이었다. 팬들은 물론 방송계 전문가들도 전유진의 수상을 축하하며 그녀의 미래에 큰 기대감을 드러냈다. 전유진은 이미 트로트의 가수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고 이번 수상은 그 외에도 예능과 다양한 분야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결과였다. 그녀는 앞으로도 더 많은 방송과 음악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이번 수상은 그런 그녀의 도전의 첫 번째 결실이 될 것이다. 결론, 전유진의 새로운 시작, 더 큰 도전이 기다린다. 2024년 펀덱스 어워드에서 전유진이 수상한 것은 단순한 상을 넘어 그녀의 방송인으로서의 미래를 더욱 확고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가수로서도 예능인으로서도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그 결과로 이번 상을 받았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녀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되었으며 전유진은 이제 방송계와 음악계에서 더 큰 도전과 기회를 맞이할 것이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전유진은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가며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할 것이다. 그녀의 경력을 지켜보는 팬들에게는 더욱 뜻깊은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2024년이 그녀에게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 되었듯 앞으로 펼쳐질 전유진의 여정은 더욱 빛날 것이다.